네, 안녕. 네, 바로 이어서 가죠. 어허, 육십팔 퍼센트네, 내 핸드폰이. 어, 뭐야. 음. 전기 타입? 아니, 난 전기 타입에. 뭐야. 아, 맞추는 거구나, 퍼즐로. 뽀록. 그럼 이렇게 해서. 아, 잠만. 아, 헤이. 뽀록뽀록. 좋았어. 아씨. 이게 아니야. 아까 그 상태로 가란 말이야. 그렇지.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올 테고. 그럼 딱 한 다음에 이렇게. 그렇지, 머리에 써야지. 자, 내, 내 초인목으로 조지지. 그 레벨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 어, 처음부터 내 레벨을 뛰어넘네. 난 이제 알았네. 좋아. 안녕. 오, 앞니 왜 이렇게. 그렇지. 이거, 이거, 이거 할 때마다 회복약을 써줘야, 써줘야 되잖아. 이런. 음, 어이쿠야. 어, 뭐, 어, 어디 있지? 어, 좋은 상처약이 열세 개나 있네. 진여, 진여, 차라리 진여라. 좋은 상처약 진여땅. 빠락빠락, 빠락빠락, 빠락빠락. 아니야. 허허, 시작부터 길이네. 내 기타, 기타, 럭시오, 나이스. 아, 나이스가 아니지? 안돼. 어, 효과 없네. 별로. 좋아. 네, 이 체육관은 다 쌓을 겁니다. 네, 물론이죠. 허허. 아이고, 제발. 좋아. 아, 된 거구나. 허허. 엣. 마임, 마임. 슈망. 라클라임. 빡! 라클라임이, 어, 바위 기술인 줄 알았는데? 올란 빠졌네. 안 돼. 안 돼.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나왔네. 어이 참. 마지막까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것만 골라 골라서 나오네. 아니, 혼란이 돼 있으면, 어, 영문도 모르는 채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그게 안 나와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것만 골라 골라서 나오네. 아이고, 머리가 좋네.
너는 강하다. 당연한, 아예 당연한 것을. 어이쿠. 어, 이상한 사탕이 한 대, 한 개 있네요. 만병통치제, 마비치료제. 짜잔. 음, 이걸 좋은 상처에게 맞춰놓고. 좋아. 짠. 이걸 누르면 그렇지. 이렇게 되지. 어, 피카츄다. 이런 내 모습을 보면, 어, 피카츄가 말을 했어. 우와. 아, 아, 진짜 피카츄 옷 입은 녀석. 응, 짜. 격투. 그렇지. 아, 잠깐만. 안 돼! 잠깐만. 내 마, 내, 그거. 잠깐만, 그거 왜 안 써줘? 그 좋은 상처 왜 안 써줘? 내가 지녔는데, 분명. 아니, 이거. 아씨. 아씨. 어쩔 수 없다. 일사후퇴. 내 디아루가로 자, 다 조질 수 있으면 아주 좋겠는데, 어, 그럴 수가 있네. 원시임. 효과 굉장. 어? 왜 굉장하지 않지? 어쨌든 이겼죠. 아, 역시 디아루가 아주 좋아. 내 잡길 잘했죠. 시간의 보유. 내 필살기라고. 내 필살기를 맞고 안 죽을 녀석이 없지. 피카츄. 어허, 참. 아이고, 포켓몬도 많네. 어, 공격의 반동으로 움직일 수 없잖아. 아니, 이런. 깽! 오, 괜찮아. 여기서 이 녀석을 쓰러뜨리는데 정전기만 하면 돼. 어, 좋아. 아주 좋아, 내 디아루가. 내 정전기 안 나왔죠? 저는 저는 저 네, 네프킨모니. 네, 좋은 상처약은 뭐 상처 뭐 이런 건 그거 안 되나봐요. 마지막에 그거 안 되나봐요. 그거 회복되는 게 안 되나봐요. 그냥 여기서 쓰죠. 조금씩, 찔끔씩, 찔끔씩 아껴서 써야지. 크락크락크락. 하. 하. 와, 라이츄다. 네, 청, 천둥의 돌로 할 수 있습니다. 그거. 내 말 안 해도 알죠? 갑자기 까먹었는데. 진아. 맞다, 진아. 왕! 내가 싫어하는 거! 근데 십만. 나! 아씨. 안 돼, 힘껏! 징징, 징징, 징징. 그렇지.
자, 여기서 초연몽을 어, 딱 하면 사십사로 올라. 아주 좋을 수가 있어요. 준산시저. 짜잔. 자, 이제 마비 치료제가 있네. <laughs> 만병통치제를 어, 건네줘야겠어, 얘한테. 아, 교환. 네, 만병통치제를 진행, 그니까 어, 그거 할 수 있죠, 이제. 마비가 들어와도. 네, 이렇게 딱 회복할 수 있죠. <laughs> 아! 이러는 게 아닌데? 어이, 잠만, 이러는 게 아닌데? 그렇지. 이렇게 사람은 머리를 써야 됩니다. 뚫려내. 아, 들어갈 수 있네. 저 전, 전기 속으로. 떼떼떼떼. 어이쿠야, 윤겔라. 내 화염 자동차한테 약하지. 그렇지. <laughs> 이상한 사탕은 말 그대로 버그입니다. 라이츄, 라이츄, 디아루가. 까랏! 삐뿅! 크하! 나는 디아루가다. 네 녀석을 조지겠다. 나는 드래곤 크루를 쓰겠다. 뭐야, 이 녀석. 아나, 이 자식. 버렸는 녀석. 엥! 오, 효과 굉장히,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효과 굉장한데 겨우 이 정도야? 애송이군. 아니, 지-, 아니, 진짜 애송이잖아. 애송이군. 자, 이렇게 라이츄를 금방 조졌습니다. 짠, 이렇게 하고, 이 녀석과. 그렇지. 점점 레벨이 높아져 가고 있는데, 어, 좀 있으면 한계가 나오죠. 난 럭시오, 난 렌트라. 마지막 포켓몬, 마지막 체육관 관장이, 아니, 잠깐만. 봐봐, 여기 만병통치. 오, 왜 안 돼? 안돼. 아하, 만병통치 한 게 안 돼. 네, 체육관 관장이 마지막으로 포켓몬을 내보낼 때 아마도 그거, 그걸, 그걸 것 같아요. 렌트라. 렌트라 아니면 라이츄일 것 같아요. 언제까지나 제 추측이지만. 아, 아, 진짜, 씨. 그렇지. 브루징.
비버통. 어, 비버통이 전기였어? 허허. 그짐? 비버통이 종, 전기였어? 내 예상을 깨버리는구만. 안돼, 분노, 분노. 아, 제발. 오, 좋았어. 애송이잖아. 아씨. 조금씩. 찔끔씩. 네, 이렇게 이런 상처약을 사두면 어, 그걸 안 할 수 있으니까. 뭐지? 뭘 해야지? 포켓몬 센터에 안 가도 되니까 이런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어, 잠깐만. 이게 아니, 참, 참. 이게 아닌데? 그렇지. 이게 맞지. 딴따단, 딴따단. 아! 이게 아니야. 아, 이것도 아니야. 야, 이거 맞잖아, 이거. 부카트 카마이스. 네, 배틀 중에, 어, 녹화를 건너뛰겠습니다. 네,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